음. 아, 네, 안녕하세요. 효초입니다. 오늘 할 것은요, 그냥 제 캐릭터가, 제 캐릭터를 그냥 할 건, 제 캐릭터 하려고 그냥 만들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 무슨 캐릭터 만들었는지 그냥 보려고 여기 명예정당에 제 최근 인기 아티스트에 들어왔습니다. 음, 최근 인기인데, 인기가 여기 있다. 무슨 스킨을 만들었을까요? 무슨 스킨, 아, 내 걸려. 무슨 스킨을 만들었길래, 어, 이 사람, 우선은, 왜 갑자기 이게 들어왔지? 에, 침범 있었고요. 여기 얌들, 뭔가, 소담님 이런 거 있는데, 오늘 제가 만들어 볼, 어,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것은요. 잠깐만, 여기서 한번 구경 좀 해보죠. 도티사랑. 도티티비 사랑님은 도티를 만들었나? 우선은 네 개. 살짝 많이 걸려요. 샌박 디자인. 음흠. 음흠. 샌박 디자이너님도 이렇게 계시고, 뭔가 뿌띠어브티비 스킨 이거 뜨네. 많이 메시지를 입력해주세요. 뭐 안 할까? 최근 인기 많고 이거 엄청 많아요. 업데이트 되고 있는 건데, 이거 이 스킨이 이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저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음. 우선은 오늘은, 어, 우선은 오늘은 네, 샌즈 만들어 볼게요. 스킨. 음, 샌즈. 음, 그냥 샌즈 사진을 보고 있는데 샌즈 그림이 엄청나니까 원래 있던 샌즈는 변형하겠습니다. 최근 스킨 샌즈 샌즈. 원래 이거 여기 이렇게 치면 이게 샌즈 스킨이 많이 나와요. 이거 샌즈 스킨 나오는데 저는 제가 오늘 쓴 샌즈는요, 오늘 제가 쓸 샌즈는 어, 이렇게 많아요. 뭐가 이, 이렇게 있고 이프도 있고 빨간 샌즈. 이거 빨간 샌즈 마음에 든다. 파란 샌즈, 어, 여기 있다. 이 샌즈를 오늘 한번 사용을 해서 좋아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우아하다. 이거 공주님도 있고 이 샌즈 스킨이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는 전 이 스킨이랑 뭐 이 스킨을 다운을 받아볼게요. 이 스킨을 다운을 받아서 보자. 쭉 내리면 여기 스킨이 로드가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엄청 많은데 이렇게 있고요. 최근 스킨에서 그거 좀 볼게요. 고아님 최근 고아 최근 스킨 중에서 아, 안 할게요. 그냥 다운로드 스킨을 한번 적용을 하고 <gasps> 오, 잘못했죠. 오늘은 여기서 살짝 변형을 해볼게요. 음, 변형, 오늘 변형 날이에요. 오늘 뭐 안 할 거고 그냥 이 스킨을 바꾸기만 할게요. 아, 잠깐만. 아, 이, 이건 설마 보자. 됐어. 음.
음, 음, 음. 이게 잠깐만요. 이게 제일 밝은 거고 구멍 느낌 만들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좀, 좀 어두운 거, 더 어두운 거, 제일 어두운 거. 이렇게 해가지고 연한 색을 살 더 연, 더 연한 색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은 정체 오른쪽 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거를, 이거를 연한 버전 한 걸로 해가지고 아 이것도 모자 앞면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좀 느낌 났네요. 돌려 오른쪽 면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왼쪽 면 어둡고 뒤쪽에 면 위쪽 면 위쪽 면 <laughs> 아래쪽 면 없고 이쪽 이렇게 되죠? 음, 이, 음. 이렇게 해가지고 뭐, 뭐, 머리 말고 앞, 어, 앞면 해가지고 옷 색깔을 좀 바꿀게요. 따따따따따따따라따라따 따따따따따따따라따라따 따따따따따따 지고 이것도 뭐 저장해가지고 낼 수도 있고. 아 잠깐만.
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 여기는 파란색으로 해가지고 뚜뚜뚜뚜뚜뚜뚜 음, 언더테일이면 가장 중요한 거 샌즈 이렇게 해가지고 그라데이션으로 해가지고 하고 하고 음. 이렇게 하면 뭔가 예쁘게 될 거죠? 어, 이렇게 끝을 해가지고 아직 앞으로 발전이 달라도 되게 신경 안 써요, 애들은. 우선은 갈게요. 브랜드 스킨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계속 해야 됩니다. 왼쪽 면 됐죠? 아, 맞다. 그거 안 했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노래를 이렇게 불러줍니다. 뒤쪽 면 이렇게 됐네. 뒤쪽 면도. 근데 바꿔야겠죠? 그 저는 이렇게 이 한 픽셀이 달라가지고 이게, 이게 네 명이 대박나요. 한 픽셀 달라가지고 이 한 픽셀 달라가지고 네 명이 대박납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라데이션으로만 해도 대박 터질 수 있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조금만 해줘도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완성되죠. 그라데이션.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면서 그라데이션 만들면 돼요. 다음에 또 막 찍을 거고 하니까. 그리고 제가 또 곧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데 뭘로 바꿀지는 모르겠어요. 이름 바꾸고 싶거든요, 솔직히. 근데 뭘로 바꿀지를 모르겠는데 뭘 바꾼다면 뭔가 좋은 이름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서 남겨주세요. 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제가 아직 그걸 결정을 못해가지고 아이씨, 결, 결정을 하면 좋을 텐데 결정을 못했네요. 네. <laughs> 결정을 못했어요. 막 여기 밝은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짜잔 샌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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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야 이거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이런 게 있으면 지워줘야죠. 그리고 그리고 다시 짜잔 이렇게 해가지고 스킨을 저장하고 스킨을 저장하고 이거요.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이름을 그냥 뭐 이렇게 줄게요. 최고. 기만 해봐라. 있을 것 같다 왠지. 찾고 있는데 전 세계 중에서. 아 이거 무섭다. 그냥 어 잠깐만 이 닉네임 공개한다고. 아티스트 아티스트 음. 아 잠깐만. 아티스트 인기 아티스트 갤러리 여기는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게시 와 샌즈 라는 제목으로 해가지고 샌즈를 이렇게 업데이트를 할게요. 최근 스킨으로 이게 어 이거 와 샌즈가 이게 샌즈 올라왔죠? 램램님도 있고 막 도팀님, 새우잡이 막 이런 알마 알마 있고 알마 알마 그 뭔가 이게 벽, 벽돌 뭔가 이렇게 많아요. 잠들이님 있고 레온 있고 수담님 있고 태경님 있고, 잠깐만 태경님? 태경님 있고 뭐 뽀아님 스킨 있고 뭔가 스켈레톤 여자 산타도 있고 뭔가 사람들이 만든 게 많아요. 몇 명 만나볼까? 어. 이제 한 명 봤습니다. 다운로드 여섯 명이 봤다고요. 좋아요. 다운로드도 있네? 대박. 그래서 얘보다 좀 더 올라가는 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많아지고. 음. 그래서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읽으면 되면 될까? 이거 하면 내가 이거 저장을 누르면 내가 저장, 어, 자기 내가 저장을 누르면 아니네. 이분보다 좀 더 얘보 이분보다 이분보다 어, 뭐야 이거 이분보다는 아닌데 이거 도티님 잘 만들어줬더라고. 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어, 다운로드? 댓글 있나? 댓글 없지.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빠이빠이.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알림 버튼 짜랑짜랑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